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오늘 현장은 이 뒤쪽에 있는 아, 밭입니다. 전이죠. 밭전이니까 죄송합니다. 밭전이죠. 아, 오늘 포인트는 아, 가감속 차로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은 연결 허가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요게 이제 지방도예요. 지방도에 붙어 있는 땅은 아, 갈라, 관리하는 그 관할청에 따라서 틀린데, 요거는 지방도기 때문에 무조건 도로 연결 허가를 받으셔야 되는데, 도로 연결 허가는 뭐냐면 이쪽을 보세요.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주유소를 들어가듯이 속도를 줄였다가 나가는 거를 속도를 나가게 하는 이렇게 어깨선이 있죠. 이걸 보통은 가감속차로, 변속차로 설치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저희 사업필지도 여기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속도를 줄이고 속도를 올리고 하는 그 날개가 있죠. 예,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떠 보시면은 이, 이 도로 중심으로 해서 도로 구역하고 접도 구역하고 이렇게 있을 겁니다. 보통은 도로 구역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가 아, 전량 백 퍼센트 다 수용을 하니까 문제가 없고, 경우에 따라서 만약에 접도구역이 물려 있다 하면은 접도구역은 사장님 땅이라는 겁니다. 사장님 땅이기 때문에 사장님 땅이어도 접도구역이기 때문에 건축 행위는 할 수는 없어요. 그쵸? 예. 그러니까는 만약에 사장님이 요 필지에 개발을 하신다고 하면은 저희 필지도 도로 연결 허가를 받으셔야 되니까 변속차로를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변속차로 같은 경우는 주차 대수에 따라서 틀린데 뭘 지느냐에 따라서 좀 다 틀려요. 그 만약 사장님이 일반 음식점으로 짓겠다고 하면은 화성시 같은 경우는 주차장법 조례에 백삼십오 해배당 주차자 대수 한 대 이렇게 계산되거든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그 테이블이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이제 너무 복잡하시면 주차 대수 이십 대 이하는 아, 백 미터 정도를 설치해야 됩니다. 백 미터. 근데 백 미터인데 이 전봇대하고 전봇대하고 하나의 간격이 오십 미터예요. 오십 미터니까는 얘 오십, 저 뒤에 오십, 합이 백 미터를 설치를 하셔야 되는 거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변속차를 설치를 할 때 백 미터 정도를 설치를 해야 되는구나. 그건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될 수도 있겠구나. 예, 이런 식으로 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